태양선이 약지 쪽으로 선명하게 뻗어있고 지선이 중지 쪽으로 쭉 뻗어있는 손금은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 하루아침에 크게 성공하게 된다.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현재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느 날 갑자기 한순간에 벼락부자 같은 큰 행운을 가지게 되며 재물이 아니면 세상에 널리 알려지는 큰 명성을 얻게 된다. 손목 부분의 일 번처럼 세 갈래 굵은 선이 가로질러 있는 것을 수경선이라 한다. 세 개의 선이 분명하면 건강하고 운세가 좋다는 의미이다. 부동산이나 땅으로 크게 성공하는 사람은 그림처럼 수경선이 뚜렷하고 이 번처럼 V자 형태의 무늬가 있으며 삼 번 자리의 월구와 금성구 부분이 도톰하게 잘 발달되어 있고 사 번 자리인 약지손가락 마지막 마디에 선명한 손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부동산 투자로 큰 돈을 벌 수 있다. 운명선이 그림처럼 월구에서 시작해서 올라가다 감정선과 합해져서 검지손가락 끝을 올라가는 손금을 가진 사람은 공상과 꿈이 많고 애정이 풍부한 성격을 가졌다. 이런 손금을 가지면 좋은 배우자를 만나거나 연애를 잘하게 되어 인생도 성공하고 아랫사람이나 윗사람과의 관계도 원만하게 된다. 운명선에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뚜렷하게 선이 뻗어있고 두뇌선 위쪽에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지선이 올라와 있는 손금을 가진 사람은 사업이나 장사를 해서 돈도 많이 버는 등 성공할 수 있다.